살짝 매콤하면서도
아, 옛날 치킨인데도
아, 진짜 맛있다. 음.
나머지 멤버들 밖에서 지금 거지처럼 <laughs> 계속 떠돌고 앉아있고 있어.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전집 가면 본인이 이제 좀 밖에서 떠돌.
오빠가
닭을 먹었습니까? 오, 바삭바삭한 게
맛있다, 바삭바삭하게.
살도 부드럽고 잘 튀겨졌네 이게.
어.
야, 여기 지카피디 먹을 살판 났네.
음.
<laughs> 지카피디만 살판.
따봉, 따봉.
어, 살이 아주 그냥 저녁에 또 고기 먹어야 되는데 좀 저희가 무리하면 안 되는데 이 양반은 뭐 화장실 갔다 오면 되니까.
음.
어제 그게 사층에 외국, 외국 사람이 나왔대.
어, 살이 너무 야들야들해요.
외국 사람이 나왔대.
음.
사층에.
라면 드세요. 닭 좋아하신다는데. 음. 이 라미란 씨가 연기도 잘하는데 차인표가 여기서 닭을 튀겼어요.
어디서 인사를 해. 난 어디서
차인표가.
너 어디서 사니?
내가, 내가 차인표보다 잘생겼잖아.
사층에 살아요, 그래.
인정합니다.
닭 사주니까 이제. <laughs> 그냥 속이 보이. 음. 음.
이, 이거는 이건 버린 거예요?
바삭바삭해가지고.
요거 요거 하나?
그,
버린 거.
왜요?
삼대, 삼대
아,
아,
아저씨 이사
아,
달라고?
갈 건데, 마누라 집 이사 간 거야.
아, 따로 따로 버린 건 줄 알았네.
이분은 자기 위장한 되게 그냥 드리도록.
술 그렇게 먹다가 간암으로 죽었잖아.
빨리 드세요.
예.
너 닦아봐봐.
다음 촬영에. <laughs>
지네 집 진찰도 한 번도 안 받아 대학교 때.
하나만.
어휴, 살코기가 아주
내 젊은데 뭐 그거 저기 하는 나보다 한 살 적은데 뭘 젊어 지가.
젓가락으로 드셔야 돼. 서로 또, 또 간접 저 터치를 하면 안 돼.
목이 마를 수도 있고 물을 먹어갑니다.
한 살인데 맨날 나더러 언니래대.
목이 마르.
어제 언니 언니는 맨날 먹다.
지금, 지금 물 달라는 거 아니야? <laughs>
좀 목이
예, 그냥 다 드시고 드세요. <laughs> 여기 저기
그거 뭐지? 그게 어떻게 저거
사장님 안 계신? 사장님
사장님.
나라에 그 나오 뭐 나오는 돈이 뭐지?
콜라 달라고 했어요.
그, 그 군인 가서 돌아가시면
대답을
군인 가면 군인 가서 돌아가서 돈 나오는 거.
바쁘신가 봐 지금.
그게 백만 원씩 나온다 그러는데.
처음에 좀 말하는데 하더니
그게 그렇게 많이 나와요? 그게 그렇게 많이 나와?
목이 막히니까 닭 튀기느라 바쁘셔가지고 여기서 닭 먹다가 쓰러져도 모르고.
근데 아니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어떻게 아들이 다 먹어요? 난 이해가 안 가.
아, 속살이 정말 야들야들합니다.
그게. 응?
혹시 엠씨엔 스타를 노리고 계신가요?
근데 어떻게 아버지 저기를 다 먹을 수가 있어?
미리 험난한 것을
뭐 이해가 안 가.
들으셨나?
이유가 없는데 뭘.
다, 닭다리
끝나면 끝인데. 그 같이 배우자 마누라는 타먹는데 아들은
사장님 콜라도 있어요? 사이다 주세요.
엄마 돌아가신 건데 어떻게 다 먹어?
그럼 아, 닭다리 두 개, 날개 두 개, 그렇지.
그 백만 원 나온대.
두 개, 두 개씩, 두 개씩 그러지.
어, 그렇지. 그건 그게 낫더라고. 딴 거야.
배불러가지고.
그거 백만 원 자기
사장님.
제가 배불러가지고 많이 못 먹겠어요.
연금 가서
어우.
차 받아요.
이백만 원 나온대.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영업 사장님은 그래도
아, 진짜 맛있네요.
사장님.
다음에 또 한번 오겠습니다.
좋은 직장에
감사합니다. 예. 주문 주문 안 받아요?
정말 사무적이네요.
좋은 직장에 들어갔네.
주문 안 받으시냐고.
정말 맛있습니다.
줄이 있는 거야 지금?
이거 맛있네요.
아, 직장은 아니고 나이트
네?
나이트.
집,
아,
하여튼?
집가 피디님 드세요, 이거.
닭다리,
그러니까 하여튼
돈을 많이 덜대요.
닭다리 두 개하고
그 보험을 들은 사람이잖아.
많이 덜대요.
날개 두 개하고 두 개씩 두 개씩 줘요.
그러니까 보험을 들은 사람이야.
기아산업 다니는 사람들
아,
그럼 네 그릇에?
백만 원 나온다고.
벌써 사라졌어.
그러니까 내가 옛날에 그 얘기했잖아. 그 회사 사장이 제대로 해주면은
혹시 메뉴, 메뉴판 나와도 되나요?
그 직원한테서 이 직원은 월급이 백만 원이면은
뭐 좀 먹을까?
빨리 드세요.
예?
백만 원을 그냥 다 올려주면은
못 판자?
그게 끝에 가서는 그 손해를 보는 거야.
소주 안 판가?
근데 우리는 그, 그 몰라줘도 돈 이십만
어우,
와,
원짜리.
그러니까 그거는 중간은 중간에서 뭐가 잘못되고 그런 거야.
아우 맛이.
내가 얘기했,
밖에서 이제 엠씨 짠돌이 막 그지처럼 이렇게 돌려.
우리도 원래 백만 원 나와야 돼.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아.
아우 좋아요.
내가 처음에서 내가 때 과장, 부장까지 했는데
왜 웃어요? 본인도 이제 이따가 돌아다니.
월급은 그래서 뭐
음.
자, 소금도 추가.
백오십, 이백만 원 돼. 근데 보험은
어, 맛 괜찮다.
이백만 원에 대한 보험을 들어야 되는데 깎아가지고 뭐 한 백만 원, 백오십만 원짜리 월급쟁이를 해가지고 보험을 넣은 거야.
일단 저 고기 먹어야 되니까 직가 피디는 잠깐만 이 사람 저 배떼지 좀 불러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내가 보험료를 만 원을 냈다 그러면 기업주 사장은 뭐 만 오천 원, 이만 원 정도 내야 돼.
이분 이따 고기 먹을 때 유신이 못 먹겠어요. 그러면 안 돼요? <laughs> 자신 있는 고개 끄덕. 정말 우리 그 바보스는 먹는 것만 정말. 어.
보험료를.
그, 그,
우린 헤어질
그러니까 그걸 줄이기 위해서,
반대가잖아.
수가 있어.
반대가잖아.
그러니까 얘는 그걸 줄이기 위해서 내가 이백만 원
앞으로도 몇 시간. 아 그냥 먹으라고요 본인은.
저, 저 소주 한
월급쟁이인데
본인은
병 주세요.
가짜로 월급을 백오십만 원
먹어야죠. 그래서 손을 들고 있으면 어떻게 지금.
소주 한 병하고요.
주는 거야.
소주 어떤 거요?
그 세무서에 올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그, 그 피해를 보는 데니까.
아, 나 지금 내 책이라.
그렇지. 그러니까 기업주가 다른 거지.
어우, 어우 좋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벌써 그런 걸 다 알고 한 거야.
하나 남았습니다. 진짜 바삭바삭해가지고.
알고, 어, 지가
라스트.
먹을라 먹고 말라 말아 이게
회사를 운영할 때 그러니까 보험료를 덜 내기 위해서 직원들의 월급을 쪼개는 거야.
이 사람 욕심은 참 많아. 재능이 없어서. <laughs> 에, 욕심.
깎는 거야.
어, 그래도 많이 나아진 거예요. 옛날에는 촬영 들어가면 말을 안 해가지고 난 내성적인 줄 알았어.
주긴 다 줘. 근데 본봉을 깎는 거야.
어, 좋습니다.
본봉을 백오십만 원
천 씨씨 모자라.
자, 세계 옛날 통닭 먹기 챔피언십 결승전입니다.
하고 나머지는 뭐 무슨 수당 무슨 수당 해가지고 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보험료는 해결이 안 되는 거야.
자, 중국의 마츠먹둥 선수가 현재 열다섯 마리를 먹었고요.
수당은 본봉만 가지고 안 되는 거야.
한국의 대표 복돌,
아, 허리 아프면 그냥 해버려. 아,
그러니까 내가
이제 여기 한쪽 먹으면 금메달입니다.
정년 퇴직했을 때 보험료 본 게 한 뭐 육백만 원밖에 안 되는 거야.
어, 저 지금 얘 움직임 보세요. 아, 상당히 프로답습니다. 자, 입안에서 트리플 악셀 혀를,
어. 그러니까 지금 거기에 대해 보험료를 내가 타먹는 거야.
혀를 아주
출장 뷔페 나갔잖아.
얼마 안 되잖아.
예술적으로 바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한 사십만 원도
어디로 간다 카더라?
손가락에 한 점도 놓칠
안 되지.
어디로 간다?
수 없다.
어디 간다 카더라?
사십만 원도 안 되지.
오, 좋아요. 포크 떨어질 듯 다시 잡는 세계적인 기술입니다.
그거밖에 안 돼?
그러니까 내가 하는 얘기야. 보험료를 백만 원을 타는 사람은 제대로 월급도 받는
두 개 먹기 좋아요. 고개를 껐덕껐덕 그걸 깨닫는 척
돈 간다면 누가 돈
사람,
개수작을 떨고 있습니다.
오만 원 줘. 그래 오만 원 들어야
이백만, 이백만 원 제대로 보험료 분 사람이라니까. 그건 사장이 제대로 해준 거라니까.
배불렀나요? <laughs> 아까 국수집에서 어, 비빔국수와 잔치국수 두 그릇을 시켜가지고 사람들 놀라게
사장이 그건 제대로 해준 거야.
아니 근데 그 아들이 직장도 안 가는데 어째서 그렇게 많이 타먹을 수가 있나?
만들었던. 네, 맛을 좀 느끼고 계시.
작년에 따로 따로 버텨야.
그건 예전에, 아, 그것도 있지.
어우, 다 먹었습니다.
따로 볼 수도 있는 거 있어. 나도 그런 거야, 내가.
자, 닭을 좋아하신다고?
어,
정년 퇴직했을
클리어.
예, 손 닦고 드시죠.
때 그 보험에 해당이 안 됐었어.
예.
한 이 년 정도 더 보여야 돼. 나 정년 퇴직 내가 더 보지.
하고 나서
이제
아, 유신적분 정말 잘 먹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만기가 되니까 이제 그때
아.
일사를 내
타는 거야.
유신이라고
친자를 사라지자 분명히 싹 갖다
옛날 통닭
그때
버려버려.
정말 맛있습니다.
당시에 또 그것도 있어.
여기 저 월계수 양복점 신사들의 라미란 씨가 운영하는 선녀 통닭으로 나왔던 집인데, 네, 건배하죠.
그때 당시에 안 붙고 나 이거 그냥 타먹겠어. 그러면 타먹으면 지금 아무것도 없는 거지. 영업도 못 하는 거지, 이것도.
자, 이제 평가를 좀
끝이야.
회계는 일 안 했어.
예, 삼십 초 동안. 네.
오빠 빨간 티 갖고 날
아, 지금 옛날 통닭, 옛날 통닭
그랑께 배당이 없지.
빨간 티 갖다 준다.
한 마리 육천오백 원 이거 한번 먹어봤는데요.
그 여름 다가가지고
아,
일, 이가 이십.
빨간 티.
아, 여러분들도 생각날 때 갖다 줘.
튀김옷이 아주 바삭바삭하고 정말 어,
백오.
그러니까
백원 맞지?
사가 오면 여기 일 차는 껐다 그래갖고 일, 이 주고 일, 이 주고
프랜차이즈 닭과 전혀
배고프면
일, 이 주고
동급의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배고프면
그냥
일, 사,
된다고.
예.
일, 이,
동급이면 프랜차이즈 먹겠네요.
아, 가격 육천오백 원입니다.
일, 사, 일, 사 주고
이 가격이 별로
아, 오빠 먹어 그래.
아니, 하나 더.
없습니다. 이 얼마나 저렴한 가격입니까?
외국에서 오셨어요? <laughs> 중국에서 오셨죠?
아, 자, 맛은 이걸로 증명해 하겠습니다, 제가.
떠봐야 돼. 리치파이? 그릇도 처먹어?
예.
여기다 따가요.
아, 예.
아, 그릇도 먹는다고요?
여기까지입니다. 아.
손동지.
아, 자, 그러면
노민이 약간 손동지.
자,
이름을 몰라서 안
예.
자유시장편, 네.
다녀봐서 모르.
어, 치킨집에서 와서 아까 또 간판 찍으셨죠?
여기 가방에 넣어둔다 했어.
이름이 뭐였죠?
음료수입니다.
윙스 치킨.
윙스 치킨.
오래 연락 그래.
윙스 치킨 많이 들어본 거.
저기 우리 호퍼 두 잔 더 주세요.
윙스 치킨 많이 들어본 것 같아요. 하여튼 그 선녀통닭 함께했습니다.
두 잔 더 주세요. 두 개. 한 잔, 두 잔이요? 두 개.
아, 다음 집으로
예.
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집으로 바보 스.